안녕하세요. 윤쌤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은 오십오 차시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한 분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로마토그래피가 무엇인지 알아보고요. 사인펜 안에 들어있는 잉크, 그 색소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두 번째로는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한 그런 분리의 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혼합물의 분리라고 하는 커다란 단원 안에 뭐 끓는 점 차이, 밀도 차이, 뭐 재결정 이러한 방법으로 혼합물들을 분리하는 거에 대해서 배웠어요. 오늘은 새로운 방법이죠. 혼합물이라고 했으니 이 혼합물 안에 섞여 있는 성분 물질, 선생님이 여기 핑크색 하나 표시하고 녹색 하나 표시할게요. 이런 아이들이 섞여 있는 혼합물이 있다고 합시다. 이 혼합물을 용매에 따라서 이동하는 속도가 다른 것을 이용해서 분리하는 방법이다 그랬어요. 용매는 녹이는 물질이다 라고 배웠어요. 녹여, 얘네들이 용매를 따라서 녹여서 이동하는데 성분 물질이 다르기 때문에 속도가 다르다는 거예요. 어떤 애는 빠르고 어떤 애는 느려요. 그래서 속도 차이 때문에 분리가 되는 방법을 크로마토그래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용매의 종류에 따라서요, 분리되는 성분 물질의 수나 또는 이동하는 거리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아, 또 크로마토그래피는요, 어, 지금 아래 제시한 것 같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요, 성분 물질의 그 성질들이요, 비슷비슷비슷해서 분리하기 어려운 거라고 하더라도 얘는 가능하다는 얘기죠. 성질이 비슷한 아이도 분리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양이 매우 적어도, 섞여 있는 물질이 양이 적어도 분리가 가능합니다. 또 생각보다 분리하는 과정이 굉장히 비교적 간단해요. 또 분리하는 데 시간이 또 짧게 걸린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크로마토그래피가 그동안 배웠었던 혼합물의 분리하고 갖는 이런 차이점, 좋은 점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교과서에 제시된 실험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사인펜입니다. 사인펜 안에는 잉크가 들어있어요. 그 잉크를 구성하고 있는 색소를 분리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실험을 볼게요. 거름종이를 준비하고요. 중앙에다가 검은색, 빨간색, 파란색 수성 사인펜으로 각각 똑같은 크기로 점을 찍어줍니다. 이렇게 그림처럼요. 그래서 검정색, 빨간색, 파란색 점을 균일하게 찍어요. 그 다음 거름종이의 일부분을 가위로 잘라내는 겁니다. 동그란 거름종이가 있는데 요렇게 잘라낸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접어서 물 밑으로 이렇게 아래로 접어서 물이라고 하는 용매에 담궈 두는 거죠. 즉 지금 선생님이 핑크색 점선으로 표시된 부분, 아까 여기 위에서 접혀서 내려온 거름종이가 이렇게 있는데 이 부분은 물에 닿아서 젖는 거죠. 그런데 모세관 현상에 의해서 이 물이 이 거름종이를 타고 위로 올라가면서 번지게 되는 거죠. 이 수성 잉크들이.
그래서 실제 실험을 한번 해봤어요. 지금 종이 이렇게 잘라서 밑으로 내리고 종이 아랫부분이 물에 잠기게 했어요. 잉크는 그러면 이 아랫부분에 잠겼으니까 이 물이 흡수가 돼서 이렇게 거름종이가 천천히 천천히 올라서 젖어들거든요. 그러면서 검은색, 빨간색, 파란색 사인펜이 번지기 시작합니다. 수성 사인펜이니까 물에 번지는 거죠. 이게 첫 번째 그림이에요. 점을 이렇게 찍었어요. 밑에서부터 타고 올라와서 요만큼 번진 거, 그림 색깔 좀 진하게 보이죠? 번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사진을 보면요. 검정색 색소가 이렇게 번져서 퍼져나가고 빨간색도 퍼져나가고 파란색도 퍼져나가서 종이가 더 많이 젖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까만색, 빨간색, 파란색을 자세히 보면요. 번져나가면서 단순히 하나의 색깔이 아니라 이 빨간색 안에는 주황 색깔, 그다음 노란 색깔 빛깔이 보이고 심지어 검정색에서 하늘색, 살짝 연한 보라색, 그런 다음에 노란 색깔도 보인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이렇게 처음에 비해서, 그렇죠. 처음에 비해서, 중간에 비해서, 마지막에는 더 많이 번져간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단순히 검정색 사인판만 사인펜을 본다 하더라도 검정색 색소 하나로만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했는데 파란색이나 뭐 연한 보라색이나 노란색 색소가 섞여 있는 혼합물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물론 이 실험을 할 때 어느 회사의 어떤 사인펜을 쓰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결과가 다를 수는 있지만 수성 사인펜을 가지고 실험을 했을 때 보통 이 잉크라고 하는 것이 검정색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 색소가 섞여 있는 혼합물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퍼져나가는 그림을 보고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원리를 한번 볼게요. 지금 아까는 동그란 거름 종이를 사용했는데요. 이번에는 기다란 종이를, 필터 페이퍼, 기다란 종이를 준비하고요. 밑에다 선을 연필로 긋고 혼합물, 우리는 이제 수성 사인펜을 분리할 거니까 뭐 검정색 수성 사인펜이면 여기다 점을 딱 찍어주는 거예요. 수성 사인펜이 혼합물이고 여러 가지 성분 물질들이 섞여 있다라고 했으니까 혼합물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리고 용매, 지금 우리는 물을 이용했는데요. 물 대신에 뭐 에탄올이나 메탄올이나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결과가 좀 다르게 나올 뿐이죠. 자, 물을 용매로 사용했어요. 그런데 담궜을 때 이 지금 종이가 끝부분만 살짝 물에 닿은 거예요. 우리가 점을 찍은 부분은요, 직접 물에 닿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물에 잠겨진 부분을 타고 올라오게 하는 겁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점 찍은 수성 사인펜이 물에 잠기면 안 됩니다. 이렇게 두면요, 용매가 지금 현재 물이 되겠죠? 용매가 혼합물의 성분 물질을 녹이면서 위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요, 이 검정색 잉크 안에 있었던 다른 두 개의 성분이 속도 차이에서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성분 물질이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속도가 다르다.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전개액이 쭉 물이 되겠죠? 쭉 거름종이를 타고 위로 올라왔어요. 그랬을 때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 위에 있다. 밑에서부터 많이 올라온 거죠. 같은 시간 동안에 더 많은 거리를 이동했으니까 얘가 속도가 빠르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얘는 좀 더 아래에 있으니까 요 빨간색 입자에 비해선 속도가 느리다고 표현이 되는 거죠. 즉 속도 차이에 의해서 원래는 섞여 있었던 것이 이렇게 분리가 됐다는 얘기죠. 이러한 방법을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합니다. 같은 물질, 뭐 검정색 수성 사인펜을 가지고 실험을 할 때 같은 물질이라고 하더라도 사용하는 용매가 물이냐 뭐 에탄올이냐에 따라서 이동하는 속도가 다를 수 있고요. 크로마토그래피를 할 때는 분리하려고 하는 물질의 성질을 잘 고려해서 용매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유성 사인펜을 분리한다고 찍었는데 물에다 담가 놓으면 유성 사인펜은 물에 녹지 않잖아요. 그래서 전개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용매를 선택을 잘해야 된다. 어, 혼합 물의 성질을 잘 알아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죠. 다음은요, 크로마토그래피 결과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그림을 한번 보면요. A, B, C, D, E 다섯 개 시료를 준비해요. 영이라고 하는 기준선에 시료를 찍어줘요. 그런 다음 밑에는 용매가 있을 것이고 용매에 살짝 담그면 용매에 젖은 거름종이가 타고 올라가면서 시료를 녹이면서 올라가면서 성분 물질들을 이렇게 분석해내는 겁니다. 문제를 보면요. 순물질로 예상되는 게 뭐냐, 혼합물로 예상되는 게 뭐냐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A 같은 경우를 보면요. 쭉 올라가다가 두 번째 칸에서 주황색만 나와요. 요거 하나만 있다는 얘기예요. 순물질이죠. B는요. 두 번째 칸에서 주황색 나오고 네 번째 칸에서 녹색이 분리가 됐어요. 같이 있다가 두 개가 분리된 거니까 B는 혼합물이죠. C는 쭉 가다가 네 번째 칸에서 녹색만 나왔고 D는 첫 번째 칸에서 빨간색, 네 번째 칸에서 녹색이 나왔어요. E는 첫 번째 칸에서 빨간색만 나왔거든요. 그렇다면 순물질로 예상되는 건 하나만 들어있는 걸 얘기하는 거니까 주황색 하나가 들어있는, 그렇죠. 요 하나만 들어있으니까 A. 그 다음 초록색 하나만 들어있는 C, 빨간색 하나만 들어있는 E가 되겠습니다. 이에 비해서 혼합물로 예상이 되는 것은 두 가지 이상이 섞여 있으면 되는데 B는 A가 들어있고 C가 들어있어요. 그렇죠? 주황색 A, 녹색. 그렇죠. 녹색 하나 있는 거 C죠. 어, 그러니까 혼합물 B 같은 경우는 A와 C가 합쳐져 있는 혼합물이었고 또 D를 보면요. D도 빨간색, 녹색이 있거든요. 빨간색은 E예요. 녹색은 C예요. 그래서 D는 C하고 E가 섞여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C 더하기 E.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세 번째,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속도. 그러면 같은 시간 동안 얘를 전개시킨 거니까 이동하는 속도가 빠르다는 것은 더 많이 영이라고 하는 기준점에서 더 많이 이동한 애를 얘기해요. 그런데 혼합물은 제외하고 순물질 세 개 가지고 얘를 세 개 가지고 얘를 비교해 본다면 가장 많이 올라간 거 네 칸까지 올라간 초록색, 그렇죠. C가 가장 속도가 빨랐던 거예요. 많이 갔어요. 이거 네 칸 이동했어요. 숫자 써놓을게요. 두 번째는 두 칸 이동한, 그렇죠. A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한 칸만 이동한 빨간색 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물질로 예상되는 A와 C와 E에서 이동하는 속도를 비교해보면 가장 널, 멀리 간 C가 가장 속도가 빠르고 그 다음은 A, 그 다음 E 순이에요. 속도가 빠르다라는 것은 C는 그만큼 분자량이 가벼운, 가벼운 아이라, 가벼워서 멀리 갔다. 요거까지 우리는 같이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C가 가장 빨라요. C가 가장 가벼운 아이예요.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어, 사인펜 잉크의 그 색소 분리를 이용해서 만든 작품이에요. 어, 지금 얘는 두 가지 펜을 쓴 거예요. 하나는 수성, 하나는 유성. 그리고 떨어뜨리는, 스포이드로 떨어뜨리는 것은 물이었어요. 즉 물에 떨어뜨렸을 때 이제 검정색 부분 있잖아요. 아니면 이 호박에서 선을 그리는 부분은 유성이에요. 그래서 물을 떨어뜨려도 얘는 안 번져요. 하지만 나머지 이렇게 점을 찍고 스포이드로 물을 떨어뜨렸어요. 이렇게 물이 떨어진 부분 보이죠? 그래서 얘가 번지는 효과를 이용한 거죠. 요 그림 보면 이렇게 줄기하고 잎 부분은 네임펜, 유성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물을 떨어뜨려도 얘는 안 번져요. 하지만 꽃 부분은 수성을 어, 사인펜을 사용해서 떨어뜨리면 이렇게 번지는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유성과 수성을 적절히 사용하면 이런 다양한 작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해서 분리하는 다양한 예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여러분도 많이 들어봤어요. 뭐 올림픽 같은 그런 경기가 있을 경우 운동선수들의 뭐 도핑 테스트 결과 뭐가 어쨌다 이런 얘기 들어봤거든요. 그쵸? 도핑이 뭐냐면요, 운동선수가 경기력을 일시적으로 높이기 위해서 각종 약물을 복용하거나 하지 말아야 되는 그런 혈액이나 유전자 조작 등 금지된 방법을 사용하는 것을 도핑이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 이 선수가 정말 약물을 복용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이 도핑 테스트도 일종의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하는 거고요. 의약품 성분 분리, 단백질 성분 검출, 입에 있는 색소, 어, 잎이라고 하는 게 초록색 잎 안에 있는 엽록소 색소를 얘기하거든요. 색소 분리, 고등학교 가서 배우시면 되고요. 식약품, 그 식품 속에 들어있는 뭐 농약이나 뭐 중금속 성분을 검출하는 방법 모두 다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하는 예가 되겠습니다.
스스로 확인하기 해볼게요. 일 번 크로마토그래피는 혼합물을 이루는 성분 물질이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뭐가 다른 것을? 그렇죠. 속도가 다른 것을 이용해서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사인펜 잉크의 색소나 잎에 있는 색소, 엽록소 분리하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은 오늘 배우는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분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수업의 핵심 정리하겠습니다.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하는 것은요, 혼합물 안에 들어있는 성분 물질이 용매를 따라서 이동하는 속도가 다른 것을 이용해서 분리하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특징이 있어요. 성분 물질이 비슷비슷비슷해도 분리하기 쉬워요. 적은 양이 있어도 가능해요. 분리 과정이 굉장히 간단해요. 또 분리하는 시간이 짧습니다. 그래서 크로마토그래피의 특징이나 장점은 알아두시는 게 좋고요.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한 예, 약물 복용 검사, 즉 도핑 테스트, 의약품 성분, 그다음 단백질 성분 뭐 이런 거 분석하거나 잎의 색소 분리, 그다음 식품 속 농약이나 중금속 성분의 검출하는 것들에서 사용이 되고요. 특히 이 잎의 색소 분리는요. 어, 초록색 잎에 있는 엽록소라고 하는 녹색 색소가 그냥 단순히 녹색 색소 하나가 아니라 붉은색 카로틴 색소도 들어있거든요. 그런 색소 분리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가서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요, 마지막 단원이에요. 오십육 차시 다양한 방법을 이용한 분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